고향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우리 향우 회장님들께서 마음을 담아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고향사랑 기부제 많이들 이용해 주시고요. 나주를 사랑해 주시면서 아낌없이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향우 회장님들 감사합니다. 역시 활력이 넘치는 에너지 역동도시 나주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시장님과 또 향후 회장님들 다시 한번 자리로 이동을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시장님께서는 새로운 나주를 위해 밤잠을 이루지 못하시며 나주 바라기를 향하고 있습니다. 영산강 르네상스 시대 20만 글로벌 강소 도시를 이끌고 계시는 윤병태 나주시장님의 기념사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나오시는 길 뜨거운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존경하고 사랑하는 나주 시민 여러분, 또 주량 향우 여러분, 내외 귀빈 여러분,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나주시장 윤병태 감사한 마음을 담아 크게 인사드립니다. 청명한 가을 하늘과 함께 결실의 계절에 시민 여러분을 모시고 제30회 나주 시민의 날을 개최하게 된 것을 참으로 뜻깊게 생각합니다. 오늘은 우리 나주 시민과 향우 여러분의 모두의 생일이며 주인공의 날입니다. 큰 박수, 또 큰 박수와 환호로 함께 축하해 주시면 어떨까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처럼 뜻깊은 날 우리 나주의 명예를 높이고 나주 발전을 위해 헌신하신 공로로 자랑스러운 나주 시민의 상을 수상하신 김성중님, 그리고 파리올림픽 금메달리스트 안세영 선수와 그 가족께 우리 12만 시민 여러분의 마음을 담아 각별한 축하의 인사를 드립니다. 아울러서 공로상을 받으신 윤희원님, 선행상을 받은 김민수, 나경준, 윤유주 학생에게도 감사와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 뜻깊은 날을 빛내주시고자 귀한 시간 내시어 자리를 빛내주신 우리 신정훈 국회 행정안전위원장님, 그리고 나주시의회 이재남 의장님, 그리고 서울, 인천, 부산, 제주, 목포, 광주 등 전국 각지에서 한걸음에 달려와 주신 우리 나주 향우회장님을 비롯한 내외 귀빈 모두에게 감사드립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우리 나주는 영산강을 기반으로 고대 마한부터 고려, 조선, 근현대에 이르기까지 2000년 역사 속에서 찬란한 문화를 꽃피워왔으며 김천일 의병장 등 나주에 있는 역사의 고비마다 나라 바로 세우기에 앞장서왔습니다. 1929년 10월 30일 나주 학생 독립운동은 광주 학생 독립운동의 기폭제가 되었으며 오늘 나주 시민의 날의 모태가 되었습니다. 도전과 역경에 맞서 대동단결해 위기를 기회로 바꾸어왔던 자랑스러운 나주 정신은 나주의 미래를 더욱 밝게 해줄 높은 시민의식의 근간이 되었습니다. 면면히 흐르는 자랑스러운 나주 정신과 높은 시민의식은 지난 10월 초 36만 명이 방문하여 성황리에 열린 2024 나주 영산강 축제와 호남권 최대 규모의 전국 나주 마라톤 대회가 대성공을 거두게 한 원동력이었습니다. 축제와 마라톤 대회 기간 수많은 관광객이 찾아와 교통 통제, 또 주차 문제 등 많은 불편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감내해 주시고 다회용기 사용 등에도 적극 협조해 친환경 클린 축제로 치러질 수 있었으며 영산강 횡단 보행교 등 새로운 시도에도 불구하고 안전축제로 마무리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신 데 대해 이 자리를 빌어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시정 운영은 오직 나주 발전과 시민 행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데 있다고 생각합니다. 먼저 대내외 경제 상황 악화와 기상이변으로 소상공인, 자영업자, 농민 여러분께서 더 많은 어려움을 겪고 계십니다. 이에 나주시는 나주사랑 상품권을 활용한 타지역 거주자 주말 촉진, 소비 촉진 사업과 설날, 추석 등 계기를 활용한 캐시백, 페이백 행사를 비롯한 다양한 정책으로 소상공인과 자영업자의 경영 안정을 위한 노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농촌 고령화 속 인력난 해소를 위해서 외국인 계절 근로자 도입을 대폭 확대하고 안정적 농가 소득 확보 차원에서 우리 농특산물 해외 수출 확대, 나주배와 나주 한우 등 나주 농산물의 최고급 브랜드와 농산물 가공산업 육성 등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또한 난임 진단 시술비 지원, 임신부 가사 도우미 지원, 출산 장려금 상향 지원, 전남 최초 365일 시간제 보육실 구축 등 출산과 육아의 어려움을 해소해 아이 낳고 키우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기업하기 좋은 환경 구축과 함께 나주에서 취업하는 청년들에게 무상 임대주택 지원 등 청년이 돌아오는 매력 나주 실현에도 앞장서고 있습니다.
치매 조기 검진 및 맞춤형 관리로 치매 걱정 없는 나주, 또 경로당 입식 생활가구 보급, 대상포진 예방접종 확대로 어르신들께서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를 보낼 수 있도록 하고, 일자리, 체육활동, 돌봄 강화 등 장애인 복지와 나주의 배움 바우처 등 평생 학습 체제 구축으로 수요자 맞춤형 촘촘한 복지 구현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2000년 역사문화유산과 천혜의 생태자원을 품은 영산강을 기반으로 500만 나주 관광시대를 힘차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번 축제 장소로 처음 선보인 저류지를 앞으로 5, 6년 단계적 사업을 통해서 국내 최고, 최대 규모의 영산강 국가정원으로 발전시키고 나주천 생태 물길 조성 등으로 원 도심을 역사문화관광 1번지로 탈바꿈해 정원이 있는 나주, 문화가 풍성한 나주의 영산강 시대 비전을 차근차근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아울러 미래 에너지 신산업을 중심으로 한 에너지와 탄소 중립 선도도시로 거듭나고자 합니다. 지난달 한국에너지공대 대강당에서 열린 나주 글로벌 에너지 포럼 2024는 나주가 만들어갈 에너지의 미래를 제시하는 포럼이었으며 앞으로 스위스 다보스 포럼과 같은 권위 있는 세계적 행사로 발전시켜 가겠습니다. 에너지 국가산단 조기 조성, 수도권 투자유치 확대, 켄텍과 연계한 에너지 클러스터 조성 추진 등 에너지 신산업 생태계 구축에도 역점을 두고 추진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지금 나주가 이룬 성과는 우리 시민들과 함께 숱한 어려움을 헤쳐오시면서 혁신도시 조성 등 많은 업적을 남기신 전임 시장님, 국회의원님, 시의회 의장님, 도의원, 시의원님들을 비롯한 여러 전임 선배 리더분들의 헌신과 노고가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시는 선배들께서 이룬 성과와 업적의 기반 위에 더 큰 나주 20만 글로벌 강소도시라는 원대한 포부를 향해 또박또박 전진해 나가고자 합니다. 시민 여러분께서 들려주시는 현장 목소리를 낮은 자세로 경청하고 적극적으로 의견을 수렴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데 시정 역량을 집중하겠습니다. 새로운 영산강 르네상스 시대의 비전을 구체화할 수 있도록 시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관심과 성원, 지혜와 조언을 당부드립니다. 시민 여러분과 함께 지금 나주의 빛나는 미래를 향해 힘차게 나아가겠습니다. 오늘 시민 여러분을 위해 마련한 축하 공연에 끝까지 함께 하시면서 즐겁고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위대한 나주 시민 여러분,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빛나는.